할렐루야. 지난 주간 동안도 주님 안에서 편안하셨습니까? Heavenly Gospel Center와 함께하는 말씀 공부 시간입니다. 저는 엄중호 목사입니다. 어, 저는 요즘 음, 이단 사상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세 시간에 걸쳐서 어, 이슬람 교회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어, 오늘은 어, 이 기도문을 먼저 시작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숭실대학교 구미종 교수가 초안한 어, 더블유씨씨의 지부격인 한국 케이엔씨씨, 한국 아, WCC 홈페이지에 실려있는 기도문입니다. 오 하나님 부처님, 살려달라 매달려야 하는 건 우리 자신인데 거꾸로 당신이 우리를 향해 애원하시다니요. 무력한 당신, 한없이 작은 당신, 아직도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당신, 한 중생이라도 더 구제하기 위하여 극락 언저리를 서성대는 당신, 땅바닥에 납작 엎드려 아래로 아래로 오랜 세월 흐르는 강물은 바로 당신의 눈물입니다. 사랑이고 자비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부처님, 성모 마리아님과 소태산, 소태산 대종사님의 마음에 연하여 오늘 사 대 종단의 종교 여성이 일심으로 간구하오니 부디 이 땅에서 죽임의 굿판 대신에 신명나는 살림의 굿판이 벌어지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나무아미타불 아멘. 이것이 숭실대학 구미정 교수가 초안한 더블유씨씨의 한국 지부인 케이엔씨씨 홈페이지에 실려있는 기도문입니다. 더블유씨씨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조직되었습니다. 이 단체를 주도하는 사람들은 성경의 신적 권위를 부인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개인 영혼이 구원을 받는다는 내용의 기독교의 구속 진리를 무위로 만들고 세계의 모든 종교는 궁극적으로 같다는 만교귀일론적 종교 다원주의를 주장합니다.
불교를 믿으나 이슬람을 믿으나 기독교를 믿으나 다 같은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합니다. 개인 구원 대신에 사회 구원, 즉 정치적 억압이나 계급에서, 계급에서 오는 탄압 등, 탄압 등을 구조적 개혁이나 계급투쟁 내지 혁명을 통해 해방시키는 것을 구원이라고 합니다. 이런 사상을 가진 자들이 주도하는 WCC, 천구백사십팔 년도 조직된 이후로 지금까지 수많은 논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국은 칠 년마다, 지금은 팔 년마다 이루어지는 총회가 있는데 십일 차 총회까지 했었는데 지난 십 차 총회를 부산, 한국 부산에서 벌일 때에 많은 교단에서 반대를 했었죠. 그게 이천십삼 년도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제가 몸담고 있는 기독교 대한감리회뿐만이 아니고 많은 교단들이 이미 오래전서부터 가입했다는 겁니다. 한국교회는 그 더블유씨씨의 정체를 알지 못하고 순수한 기독교 연합운동 또는 복음운동 행, 복음, 복음운동 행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기도문은 더블유씨씨의 성격을 보여주는 기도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종교 다원주의예요. 무슨 종교를 믿든지 그곳에는 구원이 있다 라는 것을 근본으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사상이고 근본적인 주장입니다. 그 더블유씨씨는 어, 특별히 이제 육 차 총회 천구백팔십삼 년도 칠월 캐나다 밴쿠버에서 어, 열었던 그 육 차 총회 이 부 순서로 유대교, 이슬람교, 로마 카톨릭교, 카톨릭교, 힌두교, 시크교, 일본의 신도교 등 열다섯 명의 차교, 차 종교인들이 다 함께 같이 모여서 십자가를 떼어버리고 십자가 대신에 큰 통나무 기둥을 세워놓고 그 앞에서 춤을 추면서 혼합 예배를 드렸습니다.
칠 차 총회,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벌어졌던, 이 열렸던 칠 차 총회 오스트레일리아 캔버라라는 곳에서 이루어졌던 그 개회 행사로 초혼제를 지냈는데, 무당신학자로 알려진 정현경 교수가 펼친 초혼제의 내용이 이런 겁니다. 오소서 성령이여 만물을 새롭게 하소서. 오소서 애굽인 하갈의 영이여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인 아브라함과 사라에 의해 착취당하고 버림받은, 버림받은 검둥이 여성 하갈의 영이여. 오소서 우리아의 영이여 당신의 다윗 왕에 의하여 전쟁터로 파생되어, 파, 아, 파병되어 살해된, 살해된 충성스러운 군인입니다. 다윗의 음령이 당신을 죽게 한 것입니다. 오소서 잔다크의 영혼과 중세기의 화양으로 살해된 무당들의 영이여. 오소서 토착민의 영이여 식민지 시대와 위대한 기독교 선교 시대에 죽어간 영혼들이여. 그 정현경 교수가 제삼 세계와 여성을 대표로 한 기조 강연자로 나서서 이와 같은 초혼제를, 초혼문을 읽으면서 초혼제를 진행했어요. 그 WCC 사람들은 그 총회 모일 칠 년에 한 번, 지금은 팔 년에 한 번씩 모일 때마다 하나의 강한 주제를 가지고 그들은 그 총회를 이끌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구십삼 년 십일월 미국 미네소타주 미니아폴리스시에서 모인 WCC 대회에서 성령을 고대 아시아의 신들과 동일시했어요. 이천여 명의 여성 청중들에게 나의 내장은 불교의 내장이요, 나의 심장은 불교의 심장이며, 나의 오른쪽 두뇌는 유, 유교, 어, 유, 유교도의 두뇌이고 나의 왼쪽 두뇌는 크리스찬의 두뇌이다. 네? 그렇게 정현경이 그의 발언을 통해 가지고 얘기를 했었어요. 제팔 차 총회에서 예수님 말씀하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그리스도가 천국에 이르는 유일한 길인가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에 예수가 실수를 했다.
더블유씨씨를 주도, 더블유씨씨를 주도하는 신학자들이 가리키는 그 유니온 신학교에서는 자유주의 신학 최선부 학교인데, 찰스 브릭스는 라는 교수는 유니온 신학교 총장 취임 강연에서 성경은 종이의 글씨를 인쇄하여 제본한 책이며 그 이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면서 학생들에게 큰 갈채를, 박수갈채를 받았어요. 유니온 신학교는 지금도 그 정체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지금도 한국에서 그 유니온, 유니온 신학교 출신들이 자유주의 신학을 보급하고 있어요. 더블유씨씨의 실제적인 모체인 그 미국 에프씨씨는요, 가입 조건에서부터 교묘한 속임수를 쓰고 있어요. 공식 문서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며 구주로 고백하는 기본 믿음을 나누는 모든 교회는 누구나 다 회원이 될 수 있다 밝히고 있어요. 이 문화는 WCC 헌장 일 조에 고스란히 담겨 있어요. 사안의 심각성은요, 그 다음 문장에 나옵니다. 협의회는 구체적인 교리에는 관여하지 않는다. 이는 협의회의 역할이 이론적이기보다 실용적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고 구세주이시다라는 구절을 어떻게 해석하든 협회는 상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더블유씨씨가 액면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언어의 이중 의미 용법을 구사하고 있는 대목. 그냥 이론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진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블유씨씨는요, 기독교 교리의 역사성 내지 진리성을 불확실한 것으로 여기고 있어요. 실제로 무엇을 어떻게 믿든지 협의회는 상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은요, 실제로 더블유씨씨나 각국의 엔씨씨 가맹회원 교회들을 살펴보면은, 살펴보면은 확인할 수 있어요. 더블유씨씨를 가장 경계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는요, 그들이 종교 다원주의를 끈질기게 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종교 다원주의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도 타 종교들에도 하나님의 구원이 있다는 사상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진리가 있고, 그들이 자신의 문화, 종교, 전통에 따라 신실하고 진실하게 살면은 구원을 받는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주라고 믿는 신앙은 잘못된 것이고, 기독교는 자신만이 하나님의 특별 계시로부터 주어진 진리를 가지고 있다는 오만한 태도를 회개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블유씨씨는요, 예수가 구원의 유일한 길이라는 그 기독교 신앙을 배격해요. 더블유씨씨는 하나님의 구원 활동이 기독교 울타리 안에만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와 무관한 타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있어요. 이런 더블유씨씨의 주장은 이단적이고 배교적이죠. 그 종교 다원주의는요, 이천십삼 년도에 열린 WCC 부산총회에서도 그대로 드러나고 있어요. 선교와 전도 선언서라고 하는 그 것을 보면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구원하는 은총에는 제한과 한계가 없다. 그리고 복음은 서로 다른 뿌리를 가지고 특정 문화, 정치, 종교 실제에 개입되어 있다. 이러한 방법으로 종교 간의, 종교 간의 대화는 이미 그곳에 그리스도가 현존하여 일하고, 일하고, 그리스도가 현존하여 일하고 계시며 이미 그곳 현존하여 구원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영을 인정하는 폭넓은 맥락에서 이루어져야 된다. 그러니까 그 문서에는요, 기독교의 선교와 전도 선언서가 꼭 담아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사에 대한 복음 진술이 없는 거예요. 복음 진술이 없어요. 더블유씨씨의 성경관을, 성경관을 잠깐 요약을 하면, 첫 번째로 더블유씨씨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지 않고 역사서와 문학작품 같은 것으로 취급하는 자유주의 신학과 급진주의 성경관의 특징을 지닙니다. 두 번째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 성경은 절대적인 진리의 말씀도 아니다. 성경과 하나님의 말씀은 동일하지 않다. 성경은 하나님의 특별 계시의 산물도 아니다. 세 번째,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는 수단이다. 네 번째, 성경은 무오한 말씀이 아니다. 오류가 있는 인간의 책이다. 성령 하나님에 의해 영감된 말씀도 아니다. 영감된 말씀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다섯 번째, 성경은 전통의 산물이다. 여섯 번째, 성경의 권위는 성경 자체에 달려있지 않다. 사람들이 그것에 권위를 부여하기 때문에 권위를 가진다. 일곱 번째, 성경은 신앙생활의 최종적인 규범이나 표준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더블유씨씨와 관련된 오하이오주 어느 목회자 세미나에서 사무엘 와이어라는 사람은 성경에 관한 설교를 하면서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성경은 거짓으로 가득 차 있다. 성경 세상의 어느 책도 성경과 같이 저질적인 저변을 드러낸 책은 없을 것이다. 성경은 신이 쓴 책도 아니다. 만일 신이 성경을 썼다면 이보다 훨씬 잘 썼을 것이다. 만일 지금 이런 책을 쓴다면 미국 우체국을 통하여 우송될 수 없을 것이다. 성경에는 어린이들에게 맞지 않은 소재가 많다는 결론을 내려야 할 것이다. 오늘의 무법 상태는 주일학교에서 가르침과 성경이 비난을 받아, 가르침과 성경이 비난을 받아야 할 것이다. 성경이 성경의 거짓말이 계속된다면은 현 세대는 성경에 대해 아무런 흥미를 갖지 못할 것이다. 모세나 십계명에 대한 이런 거짓말을 계속해야 할 것인가? 예수는 동정녀, 동, 동정녀 탄생에 대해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았다. 모든 학자들은 성경 삼위일체는 거룩한 조작이라는 데 동의한다. 이런 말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더블유씨씨가 말하는 동성애 문제가 있어요. 더블유씨씨는 제오 차 총회 천구백칠십오 년 케냐 나이로비에서 있었던 그 오 차 총회에서 교회들로 하여금 각 개인들의 각기 다른 생활을 따라 선택하는 것을 지지하도록 결의했어요. 그리고 이천오 년 WCC 중앙위원회는 각 지역의 상황, 문화, 생활 양식 등을 따른 인간의 성생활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도록 권장하고 있어요. 이로 인해서 WCC 산하 교회들에서 음성적으로 만년되어 오던 동성 간의 결혼과 동성 부부를 목사로 안수하는 일들이 공인되어서 현재 소돔과 고모라 방불케 하는 문란한 일들이 성행하고 있는 실정인 겁니다.
WCC 총회를 한국에서 한국에 주창한 자들이 더블유씨씨가 공산주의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이는 지나가는 WCC 모체의 미국 에프씨씨의 주요 인물들이 공산주의 선봉자들이며 교회를 통한 공산주의 침투를 적극적으로 추진해오던 인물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미국 청문회를 통해서 밝혀졌어요. 그러니까 더블유씨씨와 공산주의와도 무언가 관계가 있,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것을 짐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더블유씨씨를 F, 그 에프씨씨, 그 미국의 WCC 모체인 에프씨씨를 주요 인물들이 그 에프씨씨를 접고 더블유씨씨로 옮긴 한 가지 이유는 뭐냐면은 그들의 지나친 좌경 활동의 꼬리를 잡히자 새로운 단체를, 단체로 탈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 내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하면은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는 네 생명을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에스겔서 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대로요. 더블유씨씨를 가장 경계해야 할 이유는 그들이 종교 다원, 다원주의를 끈질기게 추구하기 때문이에요. 종교 다원주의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도 타 종교들에도 하나님의 구원이 있다는 사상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도 자신들의 문화, 종교, 전통에 따라서 신실하고 진실하게 살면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주가 아니고 기독교는 자신만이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로 주어진 진리를 가지고 있다는 오만한 태도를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블유씨씨는 하나님의 구원 활동이 기독교 울타리에만, 울타리에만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에 무관한 타 종교에도 구원 활동이 기독교 울타리 에, 에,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의 보수적이라 그러고, 에? 예수를 구세주로 믿는다라고 하는 그 단체들이 속속 더블유씨씨에 가입되고 있지 않습니까? 한국도 제삼 차 총회에서, 총회 때부터 제가 못 낚고 있는 기독교 대한감리회뿐만이 아니고 많은 교단들이 거기에 가입하고 있어요. 가입했어요. 결국은 뭐 신천지나, 에? 몰몬교나 구원파나, 에? 다 그들이 주장하는 구원이다, 구원의 교리를 인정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지금 짤막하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말세의 때에 강력하게 적그리스도로 다가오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더블유씨씨입니다. 경계해야 됩니다. 정말로 그곳에 가입해 있는 교단들 회개해야 됩니다. 그들이 겉으로만 말하는 모든 종교가 하나가 되자 그 일치운동으로만 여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고 그들이 정말로 내세우는 교리가 어떤 것인지, 정말로 그곳에 그들, 그, 그, 그곳에 그들에게 구원의 교리가 있는 것인지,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과 어떤 것이 상반된 것들인지를 바로 알아서 경계해야 될 것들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세주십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근본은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께서 생명을 두셨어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은 생명이 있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 구원함을 얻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못하면은 구원받지 못합니다. 저 영원한 영벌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구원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을 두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어야만 구원함을 얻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경을 왜곡하지 말고 올바른 성경을 읽고 올바른 성경관을 가지고 이 말세의 때를 이겨나가는, 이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